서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좀 될까요? 자, 킹빵빵딱지라고 해서 예, 좀 안 보이네요. 좀 올려서 2탄을 두 개, 2탄을 두 개 준비하고 3탄은 다른 모습으로 준비해왔습니다. 근데 3탄은 나중에, 오늘은 2탄을 찍어볼 거예요. 자, 저번에도 느꼈지만 예, 이거 제가 알기로는요, 처음부터 사기 전에 이렇게 벌려져 있었던 건데요. 자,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그 전에 기스 잠시만요. 저번에 딱지가 어디 갔더라? 잠시만요. 아, 찾았다. 저번에 이거, 네, 똑같네요. 이거를 깠을 때 이게 나왔죠? 잠시만요. 이거 닦고 설명할게요. 놓고, 자, 저번에도 이거 하나 깠을 때, 아, 딴 거 갈 거랬네 라는 생각이 들던데요. 이거 저번에 이상한 거 하나 들려있었고, 똑같은 제품이, 잠시만요. <laughs> 이거 크레모는 이쪽입니다. 예, 잠깐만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총 7종. 하나 더 있었나?
하나 어디 갔죠? 셋, 넷, 다섯, 여기까지인가? 그런 거 같죠? 7개 이렇게 해서 나왔죠. 큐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아마 아니면 없네. 아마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때도 대왕딱지 프리저가 하나 들어있었죠. 자, 이번에는 이렇게 좀 섞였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팅킹구루 슈퍼볼, 디아루가 마스터볼, 아르세우스 마스터볼이죠. 미라이돈, 대킹구루 마스터볼, 몬스터볼, 이미 까져 있었던 건데 카르본, 오토마, 탈렌툴라, 누뚜두, 하이퍼볼, 10초 거꾸로 스티커 아닌가 이거는? 갖다 버려야겠다. 마스터볼, 아까 전에 들어있었던 이 스티커가 아니라 교무 응모권이네. 당첨된 걸 이렇게 까져 있었던 건데 아마 필요가 없었던가 아니면은 상처가 좀 있네요. 이미 있어가지고 판 정도 느낌이 나는 검은 렉부자가 들어있었습니다. 99죠. 응모하고 싶지만 이거는 2023년 12월 31일까지여서 응모를 못하게 되었네요. 좀 아쉽는 제품이었다 하고 싶고요. 자, 두 번째 2탄 기본 박스 2탄을 제가 다 썼더니 3탄을 넣어줬더라고요. 예. 자, 보자면 콩알뚜기, 테오키스, 빛나두, 골더, 팔대아우파, 메탈그로스, 아르세우스 중복이, 큐레모가 들어있었습니다.
97이네요. 자, 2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자, 이렇게 제가 검은 레쿠자가 그려져 있던 걸 하나 사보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똑같이 포켓몬 롭스타 리코와 로드의 모험이 그려져 있던 박스밖에 없었습니다. 다 사놨더라고요. 자, 마쇼. 서봐 서봐.